어떻게 오셨는지.
여기 히든픽 나오라 그래. 네, 푸코니의 히든픽은 항상 영상 후반부에 하나씩 빠짐없이 다뤄놓고 있으니 히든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꼭 영상 후반부까지 시청 바라겠습니다. 언제나 긍정이 최고 숏주식 라디오의 푸코니입니다. 현재 시간 오전 8시 4월 26일 금요일이네요. 네, 어김없이 어제자 영상 나가고 연락 오신 20분 순서대로 종목픽 그리고 자료 보내드렸습니다. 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부분은 저와 계속해서 소통 이어나가면서 대응하시면 되십니다. 오늘의 주인공 stx중공업. 어우, 모든 이평선 뚫고 구름대까지 쭉 뚫고 올라갔네요. 최근 고가 17,460원. 네, 월봉으로 보면 1,600만원까지 갔던 종목인데 1,600만원에서 만원대로 떨어진 건 변동성 심한 비트코인도 이 정도는 아닐 겁니다. 아마 이 이유는 모두가 알고 계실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한때 우리나라에서 재계 12위에 올라갈 정도로 굉장한 위상을 자랑했었죠. 네, 하지만 한순간에 잘못된 선택으로 몰락해버린 기업입니다. 네, 13년에는 직원들 월급도 못 주고 주가는 연일 폭락. 그래서 결국 당시 회장, 네, 이분이죠. 이분이 잘 나갈 때 과욕을 너무 부려 무리하게 시설 투자를 한 탓에 갑작스러운 불황이 오니까 금융 비용을 감당하지 못해서 14년 10월 말에 회장직을 사임했습니다. 근데 지금 차트를 보면 어떻게 잘 올라가고 있어요. 네, 이유를 보니까 네, STX가 태백시와 희소, 금속 등 핵심 원료 가공 산업단지 조성을 골자로 하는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고 하네요. 특히 요즘 열기가 뜨거운 2차 전지에 필요한 희소 금속 가공 산업단지를 설립한 다음 해외에서 원광을 재련 정련하고 고순도 금속을 만든다는 구상이라고 해요. 네, 확실히 좋은 재료가 있으니 잘 올라가네요. 예, 수요일은 여기 갭상승까지 한 모습. 하지만 지금 여기서부터는 고수 영역입니다. 여러분, 재료 좋고 한다고 해서 막 들어가시면 안 돼요. 네, 중기 파동을 그려보았을 때 이 정도 크기가 나옵니다. 저항선이나 지지선이 뚫리면 대략 이 정도 크기의 파동이 나온다는 건데, 자, 그렇다면 여기서 매수 타점 들어갑니다. 자, 상승이 지속된다면 올라갔다가 한번 눌렸을 때 1차 매수, 이건 저와 소통이 되어야 하면서 들어가야 하는 부분인 거 참고 바라고요. 네, 만약 내려온다면 15,000원 1차 매수, 2차 13,113원, 비율 3대 7, 1,000만원 기준 1차 300, 2차 700입니다. 매수 타점을 잘 잡았더라도 그 후 상황을 보면서 대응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혹여나 매수 타점을 못 잡고 그냥 그대로 올라간다고 하면은 그것 또한 걱정 없어요. 그리고 1차만 매수되었다고 해도 괜찮습니다. 저희는 소통으로 2차 매수 시점 다시 잡으면 됩니다. 때문에 저와 함께 이 종목 같이 분석하면서 단타, 스윙, 장기 확실하게 수익 얻어내실 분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 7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오늘도 어김없이 푸코니가 준비한 힐타임! 자, 여기 한번 보세요. 네, 저는 이런 것들을 히든으로 늘 가지고 옵니다. 고점 찍고 구름 타고 내려와서 조정을 갖고 올라가려는 이런 차트. 네, 조정만 2년, 1년 조정 기간 갖고 이만큼 먹고 다시 1년 조정 기간 갖고 이제 구름대 위를 뚫어 오르려고 합니다. 세력이 개입을 해야 깰 수 있는 이평선 120, 224선을 깨고 이제 구름대까지 도전을 하고 있어요. 세력이 고작 이거 먹으려고 지금 개입했겠습니까? 아는 사람들은 물량 계속해서 매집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자 기준 기관, 개인이 대거 매집해 나간 소식도 있었어요. 그리고 확신하려면 제대로 해야죠. 딱 뒷받침 제대로 해주는 막강한 재료가 준비되어 있으니 자신있게 히든으로 가지고 온 겁니다. 아직 선반영이 되어 있지 않은 특급 재료가 남아있어요. 저는 언제나 차트는 기본이요, 시국을 막론하고 재료 부분 역시 확실해야 히든으로 여러분에게 전달해드립니다. 네, 영상 나가고 먼저 연락 오시는 20분에게 선착순으로 종목픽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푸코니의 5천만원 만들기 프로젝트가 인원이 조금씩 차고 있습니다. 이제 20분 남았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이제 여러분에게 필요한 건 용기 내서 연락 주신 일만 남았습니다. 하단의 번호 010-4420-8522번으로 숫자 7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시고 절대 유료 아닌 무료라는 점도 함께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 바로 당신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숏주식라디오의 푸콘이었습니다.